또 주가 조작으로 또 불려다녀야지. 또 이래저래 많은 지금 뭐 대도 많이 이렇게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은 일들이 많아. 많이 불려다닐 거야. 되게 바쁘셔. 뭐 곳곳에 서로서로 틀린 지역에 방 하나씩 차고 계시겠지. 연세가 있으니까 죄의 형량이나 이런 거는 좀 많이 감해질 수 있겠지만 아무튼 많이 바쁘시고 우리가 세금 내는 곳에 한동안 거기에 계시지 싶네. 그거는 지난번 갔다 온 죄는 다른 죄잖아. 요번 거는 또 다른 죄고 또 다른 죄가 또 있을 것이고.
네.
이분이 말로가 그런 거잖아. 지금의 말로가. 말년을 개 타신 거지. 개같이. 아들 또 하나 있잖아.
아들은 모르겠어요.
아들도 들어가. 아주 집안이 진짜 우리가 세금 많이 내야 돼. 한 집안을 다 그쪽으로 보낼 거거든. 학교로. 희생양이란 표현도 말도 안 되는 거고 죄값을 치르게 될 거야. 딱 그건 거지. 인과응보. 이렇게 될 줄 모르고 욕심내시고 사신 거예요. 나중에 말이야, 조상이건 예수님이건 부처님이건 저쪽 세계 가면 만날 텐데 왜 그러고들 사시는지 모르겠어. 100년도 못 살면서. 개도 안 먹는 돈이 문제인 거야.